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굉장히 신기한 마술을 빠르게 하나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하냐면 카드 먼저 두 장 내려놓은 다음에 한 장씩 이렇게 뒤집을 겁니다. 그리고 한 장씩 내려놓는데 관객님이 없는 관계로 제가 아무 때나 스톱을 한번 해볼게요. 이 자리에서 스톱을 해볼게요. 그 다음에 카드 한 장을 뒤집어서 한 장 넣어놓고 그대로 카드 덱을 닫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번에도 마찬가지로 또 한 장씩 또 내려놓다가 아무 때나 또 넣어볼게요. 이 자리가 좋겠네요. 자, 넣고 그 다음에 그대로 닫겠습니다. 그 다음에 신호를 준 다음에 카드를 확인해보면 이 멈춘 자리 있죠? 제가 여기 옆에 있는 카드들을 확인해 보시면 전부 맞게 됩니다. 이렇게 신기하죠? 이뿐만이 아니에요. 제가 지금 어떤 카드를 사용했죠? 빨간 카드를 사용했죠? 근데 실질적으로 저는 전부 파란색 카드들을 사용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부터 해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할 거냐면 카드 4장이 필요해요. 자, 이렇게 똑같은 카드 K 그리고 9. 저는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 뭐 관객님들은 뭐 K9 뿐만 아니라 뭐 에이스로 하든 뭐 3으로 하든 4로 하든 관객님이 원하시는 카드로 준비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빨간색 덱은 필요가 없어요. 한 곳에도 놓고 이제 이 파란색 덱을 또 이용해 주셔야 돼요. 어떻게 하냐면, 자, 순서가 필요해요. 자, 순서 먼저 K 올려놓고 그 다음에 9 올려놓으세요. 그 다음에 다시 또 K 올려놓고 그 다음에 나머지 9 하나는 맨 아래다가 놓는 겁니다. 자, 됐죠? 여기까지. 그 다음에 맨 위에 카드는 이렇게 있고 맨 아래에 빨간색 카드가 한 장 있어요. 그리고 제가 어떻게 했죠? 시작하기 전에 카드 두 장을 먼저 내려놓고 시작을 했어요. 왜 그러냐면, 자, 천천히 설명해 드릴게요. 여기 있는 카드가 9예요. 그리고 여기 있는 카드가 K예요. 내려놓고 그 다음에 제가 카드를 돌렸어요. 왜냐? 여기 한 장만 빨간색이고 나머지는 다 파란색이기 때문이야. 그대로 카드를 돌려줘요. 돌려요. 그 다음에 한 장씩 내려놓는다고 해요, 관객님한테. 그 다음에 실제로 아무 때나 스톱해도 상관이 없어요. 자, 제가 뭐 이때 스톱을 한다고 쳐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카드가 뭐죠? 9예요. 그리고 여기 있는 카드가 K죠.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여기 있는 카드가 K니까 K를 놓고 그 다음에 덮는 거예요. 덮으면 어떤 일이 발생하죠? 여기에 있는 K랑 그리고 여기에 있는 K랑 만나겠죠. 만났어요. 이렇게.
됐죠? 만났어요. 그 다음에 똑같이 반복하시면 돼요. 한 장씩 내려놓고 실제로 아무 때나 스톱해도 상관이 없어요. 자, 이쯤에서 스톱 한다고 쳐요. 그 다음에 여기다 카드를 놔요. 여기 있는 카드 뭐죠? 9예요. 여기 있는 카드 뭐죠? 똑같이 9겠죠. 그 다음에 덮어요. 그 다음에 관객님한테 신호를 준다고 해요. 그 다음에 펼쳐봐요. 그러면 당연히 여기 옆에 있는 카드 저는 알고 있죠. K랑 9 여기 옆에 있는 카드를 끄집어내면서 공개를 해주시면 돼요. 와우, 놀라워요. 그 다음에 관객님한테 여기 빨간색 카드를 사용했다. 근데 저는 모든 카드를 사실은 파란색 카드를 이용했다 라고 말을 해주시면 돼요. 정말 간단해요. 그쵸? 네. 1분이면 배우는 마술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